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지널입니다. 이번에는 만화 설명회를 녹화로 한번 진행해보려고 해요. 최근 만화를 못 본 이유가 지금 볼 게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애니도 봐야 하고 영화도 봐야 하고 최근에는 이 폭삭에 빠져가지고 드라마도 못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화 볼 시간이 좀 적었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최근에 많지는 않지만은 몇 곳의 출판사로부터 도서 지원을 어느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추천을 많이 해주시거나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더 많은 작품들 소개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할 만화는 바로 라이라이라이입니다. 이 만화의 장르는 슈퍼히어로 괴수 어반 판타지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권까지 나왔고요. 현재 일본에서는 사 권까지, 그리고 이제 소학관, 국내에서는 대원씨아이에서 출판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요시아키 케이라고 하는 작가인데 오늘도 킬러는 할머니를 죽이지 못한다 라는 코미디 만화를 연재를 했었던 작가입니다. 작품의 세계관은 아주 심플한데요. 오십 년 전에 지구에 외계인이 쳐들어와가지고 인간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냐? 그래서 지구에서 외계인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이 전쟁의 여파로 외계에서 온 여러 안 좋은 것들, 뭐 그리고 유해 생물들이 제이의 위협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인간들이 이 외계인들이 남긴 이 기술력을 토대로 그 외계 생물들을 처리하는 직종이 생기게 되었고요. 작품의 주인공인 이치가야 스미레가 이 우주 해충 방제 작업 일을 하는 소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최근 작품이었던 괴수 팔 호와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작품 자체가 좀 비교할 만한 구석들이 많아요. 어찌되었든 이 스미레의 가정은 좋지 않았어요. 아빠가 이 주식 투자를 거하게 했다가 파산을 하는 바람에 집을 나갔고요. 엄마는 이제 멘탈이 나가가지고 가정폭력을 일삼는 아주 나쁜 엄마가 되었고, 그 빚을 이제 가장인 스미레가 갚아야 하는 실정이죠. 작은 해충 방제 회사에서 일을 하던 스미레가 잠에서 이렇게 슥 깨었는데 분명히 지구에서 사라졌을 이 외계인들이 이 자신을 실험하는 이 광경을 목격을 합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정신을 차리니까 그 이제 유에프오 자국, 미스테리 서클이 있는 논밖에 이렇게 누워 있는 거죠. 스미레는 아 이게 꿈이구나 싶어가지고 일단은 일을, 일을 하러 갑니다. 아, 할 건 해야죠. 그래서 일 열심히 하고 이제 힘들게 집에 와가지고 이제 잠을 자는데 이 꿈에서 또 이제 외계인이 나타나는 거죠. 아 이건 좀 이상하다 싶은 이제 스미레가 급하게 이제 잠에서 깨어났는데 세상에나 이 스미레 오른쪽 팔에 어마무시한 이 괴물의 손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손이 막 말도 해요. 말도 하고 막 지 말을 안 듣습니다. 마치 기생수 미기처럼요. 잠깐만 미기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기가 말을 안 듣고 막 집을 막 개판을 냅니다. 다 때려 부수고 막 옆, 옆집에도 막 다 때려 죽이려고 사람만 보면은 뭐 없애버리려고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신고를 받고 경찰까지 왔는데 이 경찰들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스미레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미레는 야, 이 외계인들이 나한테 뭔가를 했구나 싶어가지고 그 미스테리 서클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해요. 근데 이 가는 도중에 다른 이제 외계 해수와 조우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스미레는 이 오른팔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말도 안 듣고 그래서 이 해수 동물한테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좀 진짜 막 기생수같이 생긴 괴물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신을 잃었죠. 정신을 잃어가지고 주마등을 한번 스치고 미기가 말을 겁니다. 너 이러다가 죽는다. 나한테 주도권 넘겨라. 어? 우리 둘 다 뒤질 순 없잖아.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하는 거죠. 스미레는 좀 마음에 안 들잖아요. 갑자기 내 몸을 넘기라고 하니까. 그래서 제안을 합니다. 인간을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면은 주도권을 넘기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괴물도 이제 지도 죽게 생겼으니까 오케이, 약속할게. 흔쾌히 약속을 합니다. 너가 가정사가 힘든 거 안다. 너 그거 아주 힘들었지? 내가 해방시켜줄게. 나한테 주도권 넘겨라. 사람들 안 죽일 테니까. 그렇게 스미레가 주도권을 넘기게 되면서 이 괴수가 본, 본 모습을 이제 보여주게 되는데 약간 뚱뚱하게 생겼어요. <laughs> 진짜 뚱뚱하게 생겼어. 진짜 무슨 괴수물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괴수로 변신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외계 해수를 뚝배기를 내버리고요. 상황이 해결이 됐는데 이 미기가 말을 안 듣습니다. 또 어 이제 인간 또 어떻게 죽일까 이러고 있는 거죠. 이 타이밍 때 어디선가 어떤 한 사람이 딱 나타나가지고 미기의 모가지를 그냥 따버리는 겁니다. 단칼에 그냥 베어버려요. 마치 트랭크스가 프리저를 바로 베은 것처럼. 그래가지고 이게 좀 깜짝 놀라가지고 그 대원은 라이덴이라는 민간 군수기업의 군인이었어요. 아무튼 그 대원이 아, 상황이 해결됐다 하고 무전을 하는데 해수가 두 마리인 거야. 어, 뭐지? 분명 한 마리라고 난 들었는데. 근데 이제 옆을 딱 보니까 분명 목을 뱄는데 그 목 벤 자리에 스미레의 얼굴만 딱 튀어나와 있는 거죠. 근데 또 벤 모가지는, 미기 모가지는 또 멀쩡해 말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 분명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무전을 칩니다. 다시 여기 지원 좀 해줘. 여기 지금 좆됐거든요. 지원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스미레가 잡힙니다. 스미레하고 미기하고 같이 잡혀요. 보통 이런 만화들은 그러니까 주인공이 적대 세력의 힘을 갖게 되는 그런 만화들은 보통 자기 힘을 숨기려고 해요. 밝혀지면 좆되니까 좀 숨기려고 하는데 이 만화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 들켜버려요. <laughs> 그게 좀 차이점이라 할 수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그 라이덴 회사로부터 지원군이 와가지고 잡혀가요. 실제로 잡혀가가지고 그 실험을 당하게 됩니다. 인체 실험을 다 하려고 하는데 이제 계속 미기가 꼬시는 거야. 야, 너 이러다가 진짜 우리 좆된다. 어? 저 새끼들 우리 죽이려고 한다고 막 그러면서 이제 계속 스미레를 꼬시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지 못한 이 미기가 아주 그냥 난동을 부립니다. 그 모가지 하나 있는 상태로 꽉 하더만은 막 파괴광선 날리고 그냥 개쑥대밭을 만들어버려요. 그거를 이제 그 여대원이 상대를 하는데 아, 쉽지 않아요. 인간 한 명으로 괴수를 물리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 죽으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이제 스미레가 그만하라고 하면서 방수를 날리면서 파괴광선으로 마무리를 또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전투에서 스미레하고 미기의 몸이 별개로 취급을 해요. 이게 또 희한한 설정이거든요. 어찌되었든 스미레가 어, 사람들을 구하려고 하는 그 히어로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라이덴 회사 사장이 이 소식을 들어요. 어, 이 친구는 이제 전력의 가치가 있다, 연구 가치가 있다고 이제 판단한 사장이 이제 스미레를 보호하기로 합니다. 감시역으로 이제 미기의 목을 베었던 하즈키를 이제 붙여주고요. 약간 체인소맨 아키같이. 아무튼 그렇게 이제 스미레가 이제 군수 기업의 하수인이 되면서 만화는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만화를 보고 느낀 제 감상은 괴수 팔 호 베이스에 체인소맨 뉘앙스가 아주 약간 첨가된 귀멸의 칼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만화 자체가 배경이 좀 어두워요. 근데 어둡게 연출을 하지 않고 좀 귀여운 형태로 작품을 이끌고 있습니다. 소년 만화 느낌이 많이 난다 이거죠. 어떤 면에서는 약간 에반게리온 좀 괴수판 느낌도 나긴 합니다. 그림체는 란마랑 좀 비슷합니다. 그 루미코 여사 느낌이 나는 요즘 그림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캐릭터 디자인도 꽤 잘 뽑았습니다. 특히 이 대원들 복장이 아주 타이트해가지고 약간 그 에반게리온 슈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거 애니로 나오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체인소맨 향이 느껴지는 이유는 일단 주인공 가정사가 좀 어둡고 변신하게 해주는 매개체가 따로 있고, 그 여대원 그 친구가 약간 아키 느낌이 나요. 약간 시크하면서 약간 도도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자 아키랑 여자 덴지 있는 느낌입니다. 막 덴지같이 또라이는 아니지만 스미레가. 그리고 이 권에서 이제 그런 장면이 있어요. 체인소맨에서 키시베가 덴지랑 파워 뚜까 패는 장면이 있잖아.
그거 비슷한 느낌이 나는 장면이 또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귀여운 체인소맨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이 권까지는 막 큰 스토리 줄기가 나온 만화는 아니어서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조만간 좀 빌런, 외계인 이런 것들이 좀 나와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확실한 거는 이런 만화는 제가 봤을 때 이 년 안에 애니화 소식이 무조건 뜹니다. 제가 설명회로 다뤘던 만화들 중에서 지금 애니화 발표된 것들 엄청나게 많거든요. 어, 저점 매수를 지금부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이런 만화는 보통 주인공이 남성이었는데 좀 여자로 설정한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년 만화인데 여자 여자 조합은 잘 없잖아. 지금까지 만화 설명회였고요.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작품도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 어, 제목을 듣고 료 라이라이가 생각났거나 해병문학이 생각나셨다면 저와 같은 겁니다.